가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아까 피벗 테이블은 복사 안 했죠? 얘는 이제 고급 필터처럼 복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1작업 시트 B4에서 H12 영역에 제3작업 시트 B2로 붙여놓게 한 후 다음과 같이 작업하시오라 되어 있죠. 일단은 먼저 B4부터 H12까지 컨트롤 C, 제3작업 가서 컨트롤 V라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급 필터처럼 이렇게 복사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볼 건데요. 얘는 일단은 이제 끊어보겠습니다. 문제를 잠깐 포토샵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를게요, 이렇게. 그래서 부분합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그 다음에 차량의 개수 끊고, 그 다음에 1일 렌탈 평균 끊고, 그래서 1, 2, 3, 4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끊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끊어서 볼게요. 일단은 이제 저기 얘가 또 좀 아프네요, 컴퓨터가. 네, 가져왔더니 갑자기 깨지네요. 그래서 뭐냐면, 아이고, 그래서 볼게요. 일단은 부분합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상태가 안 좋네요. 다시 복사할게요. 깨지네요. 그래서 볼게요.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뭐냐면요, 지금 요 차종 보이시나요? 차종? 얘를 어떻게 정렬하라는 얘기를 보시면요, 요 차종이 이제 승합차, 승용차, SUV 이렇게 붙어있죠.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차종 기준으로 정렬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험에서는 뭘 좋아하냐면요, 내림 차순을 좋아합니다. 내림 차순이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가나다 역순입니다.
보통 이제 이름으로 이제 번호 매기죠. 그래서 김씨가 1번에서 뭐 황씨는 뭐 20번 되죠. 얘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황씨가 1번이고 뭐 김씨가 20번이 되는 겁니다. 거꾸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요 차종을 클릭할게요. 차종을 클릭해서 요 데이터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기역 히읗이 있고 히읗 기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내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김씨, 황씨 있죠? 그래서 김씨가 1번, 황씨가 20번이 되는 거고요. 밑에 보이나요? 밑에? 밑에. 황씨가 1번, 김씨가 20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차종 클릭하고 이제 저는 황씨를 1번으로 만들 거고요. 김씨를 20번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있죠. 요 내림차순 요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승합차, 승용차, SUV 이렇게. 그래서 그 제목을 차종이나 제목을 클릭하고 요거 클릭하셔야 돼요. 황씨가 1번, 김씨가 20번 누르셔야 됩니다. 이게 텍스트 내림차순 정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데이터에 보시면 이제 부분합이라고 있습니다. 부분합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지금 여기 그룹화할 항목 선택하셨죠? 그룹화할 항목 이거 있죠? 요거는 내가 방금 뭘로 정렬했냐면은 차종으로 했죠? 차종. 그래서 얘는 차종이 돼야 됩니다. 차종. 차종이 돼야 됩니다. 차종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그 전에 이제 자를게요. 이거는 이미 이건 했죠? 지울게요. 그 다음에 이거 자를게요. 뭐라 되냐면은 차량의 개수죠. 차량의 개수입니다. 뭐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 요 사용할 함수가 개수가 되는 거고요. 뭐가 되냐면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종별 차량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문제에 써 있죠? 차량의 개수로 써 있죠? 그래서 차량의 개수. 차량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새로운 값 대치 있죠? 얘는 그냥 무조건 뺀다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값 대치는 무조건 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인 누르시면은 이게 이렇게 승합차의 개수, 승용차의 개수, SUV의 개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부분합 누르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는 그대로 가는 겁니다. 차종. 차종을 바꾸시면 안 돼요. 무조건 그룹화 항목은 내가 정렬한 거, 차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차량의 개수였고요. 이거는 1일 렌탈료 평균이라고 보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냐면요, 1일 렌탈료의 평균입니다. 그래서 1일 차량 개수는 아까 구했죠? 그래서 여기서 구하는 게 뭐냐면 1일 렌탈료의 평균입니다. 그래서 1일 렌탈료의 평균. 그리고 새로운 값 대신 무조건 빠져야 되고요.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4번에 보면 윤곽 지우시로 되어 있죠. 윤곽 지우시오. 그래서 부분합 가서 이제 그룹 해제해 보시면은 개요 지우기. 그러니까 옛날 버전에는 그 윤곽 지우개 되어 있는데 이제 윤곽이랑 개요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뭘 지우냐면 왼쪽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왼쪽에 이런 거 보이시죠? 이거 왼쪽에 뭐 생겼죠? 요걸 윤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개요 지우기를 딱 누르시면은 여기 있는 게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부분합은 여기까지 하면은 다 끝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